네오더. 나만 믿고 따라오지 마! 하틴이 끌립니다. 아래 창고로 갈게요. 저기 있다. 또 엔더블유 해안가까지 갔어요. 바깥으로 도네. 근데 배율이 없어서 못 잡겠는데? 그냥 한번 시비 걸게요. 한 대! 핵인 줄 알겠다.
이백구십오요?
네, 이백구십오 따개비로 숨었어요. 오른쪽으로 뛰고 있었어요, 일단. 방향성은. 아, 뒤가 무서워, 너무. 여기 다 보고 있어.
아, 이쪽으로 와요. 제 쪽으로. 한 마리.
오케이. 봐줄게요. 치코리타로 봐줘야지. 숨어, 숨어.
어머니.
오케이.
나이스.
담벼락 밖에 기절 세 대 맞고. 어, 이, 저희, 저희, 저희 집 담벼락에 있어요. 일, 삼 번 핑 쪽.
어디요? 아, 맞소네.
어, 바로 킬? 아니구나. 이거 기절 킬이에요. 어, 끝났나?
끝났어요.
예. 시체 먹으러, 훔쳐 먹으러 갑니다. 진통제 하나만요.
어, 제가 드릴게요.
Thank you. 삼공일, 삼이일, 삼 배 두 개 버림.
이거 하나 더 드세요.
삼이이. 오케이. 이거 타야겠는데요? <laughs> 아니야, 죽더라도 우리 다 같이 걷다 죽자. 갑자기 분위기 이봉주로 가자.
가야 되는데.
네, 가야죠 뭐. 부지런히 뛰면은 뛰다가 죽을 수 있을 겁니다. 백, 백이십, 백이십에서 왔어요. 백이십. 약간 가로바위.
백이십이요?
어, 확인. 이쪽으로 간다.
일단 하나 기절 컷, 기절 킬. 집터에서 있어요, 확실히. 그것만 알아요, 일단.
아, 집을, 집을 어떻게 가죠?
집은 안 가죠? 이제 들어가면 안 됨.
오른쪽, 아, 오른쪽 한 마리 이백이십. 두 마리.
오케이. 붙을게요. 나이스.
한 마리 기절.
기절.
기절킬이에요.
예.
여기 바위 쪽에 있을 거예요, 이백십.
바로 앞에. 바로 킬. 와, 이거 뭐야. 스크시 연사.
나이스.
핵입니다.
제가 됐네?
대탄 버림. 직패! 직패 감사. 오케이. 오케이, 가자. 들어가자, 우린. 백칠십오 소리.
여기는 필름 안 떴어요, 아직.
우린 여기 들어가서, 네, 들어가서 바, 바위 하나씩만 먹으면 될 것 같음.
여기 괜찮아요, 자리.
어, 보임. 백구십 나무, 세로.
백구십?
둘, 백팔십오 바위까지 세 명 붙음. 아니다. 백구십이랑 백팔십오 바위.
어디지?
여기 나무, 이백, 이백오 나무도.
안 보여요.
이백오 한 대. 백팔십오 세로 좀 약간 어둑한 바위 있어요. 거기 둘 붙었어요.
여기 식생 때문에 안 보여요.
백육십오에도 한 명 뛰었어요.
일단 핑.
네.
여기 가까이 붙었어. 이백 연막 뿌린 데 있어요. 나무에.
네네.
나 수류탄 없어. 화염병 던져볼까? 화염병이라도 가라! 왼쪽에서 쏜다. 왼쪽에서 쏜다. 엎드려!
살릴 수 있어요?
네.
아, 어디야?
님 좀만 더 저한테 와요. 저기 온다! 이백에서 오고 있어요. 바위까지 붙었어요. 이거 잡아주셔야 되는데.
네.
가로 바위. 그냥 가, 가장 가까운 이백 바위. 살렸고.
저는 버려도 돼요.
와우. 왜 이렇게 잘 도네.
하나 기절.
아, 혹시 그냥 들어가셔야 될 것 같은데, 제가?
왼쪽으로 뛰던 애 기절. 얘 잡아줘. 어, 화염병 기절. 둘 기절. 화염병 둘 기절. 하나 남았어. 그럼 어딘지 몰라. 거기 있다. 어, 가로바위 개마리 때렸어. 킬, 바로 킬.
나이스 컷.
님 부, 역시 우리 편 고수야.
나이스. 들어가요, 들어가.
하나 남았다. 두 개 있었던 것 같아.
또 먹을 수 있겠는데, 한 마리 남았어요.
오케이, 이 대 일. 저 채 좀 채울게요. 여기 바위터가 되게 좋았다. 애들 왜 굳이 우리를 밀어가지고.
네, 있나?
있겠죠 뭐.
저쪽에 있어.
아, 맞다. 가방 버리고 기어다녀야겠어. 가방이 안 버려져.
던질 거만, 던질 거만
던질 거 오케이. 시체 못 찾겠어요. 유유. 저기 있나? 보네.
저 돌에 있을 것 같은데?
천천히 해요.
구십오 방향 돌 쪽에 숨어 있어.
오케이. 아니야, 저 페이크 같아. 아, 나 이거 버리고 싶은데? 버려 다.
아, 내가 쟤한테 걸려가지고.
됐어, 가방 버렸어.
음.
나한테 수, 나한테 수류탄이네? 나 봤나?
예측한 거지.
전 기어가는 중.
바위, 바위에 있나? 바위 같은데?
바위에 있나 봐요.
저기 같아.
저 섬광, 섬광관 두 개 있는데?
이제 없어, 던질 거.
뭐해?
왼쪽.
나온다.
어, 왼쪽에 나왔다.
아, 님!
나이스.
님! 살릴 수 있어!
수고하셨어요.
이거 기다리면 살려줘요.
수고하셨어요.
님, 고수를 만나서 이겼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